자, 관광산업과 교통의 관계라는 그러한 주제고요. 무관한 문장 고르기였는데, 자, while 하면은 비록 뭐뭐이지만 양보의 부사절 이끄는 접속사로 쓰인 거야. The transportation infrastructure, 바로 교통 교- 기반 시설이 may shape, 그런 건 뭐 결정하다처럼 쓰였어요. 여기 determine처럼. 결정할지는 모르지만 뭐를? Where we travel today, 오늘날 우리가 여행하는 곳을. 그러면 the place가 생략된 관계부사 이렇게 해놓은 거죠. 우리가 오늘날 여행하는 곳을 결정할지는 모르지만 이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더 중요한 게 뒤에 나오겠죠. In the early years of travel이네요. 아, 여행의 초반 시기에는 우리가 현재 여행한 어 이건 여기까지네. 그지? 지금 현재는 거기까지 다른 거고요. 오늘날에는 우리가 여행하는 곳을 결정짓는 게 바로 교통 고반 기반 시설일 수 있지만 in the early years of travel, 여행의 초반 시절에는 it, 그럼 it라는 건 transportation infrastructure, 그 교통 기반 시설이 determined, 결정했습니다. 그치? whether 이하를 명사절 목적어절이죠. People could travel at all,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여행을 할 수나 있는지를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정이랑 쓰이면 전혀, not at all 하면 never인데 긍정문에 at all 쓰이면 조금이라도, 그지? 그렇게 해서 뭐 정말로 의역을 해놓은 거예요. 됐니? 자, 주제문 나옵니다. 그러면 the development 발달과 and improvement 향상이 무엇에? of transportation 그 교통의 발달과 개선이 was 단수 취급했네요. 이 두 개를 한꺼번에 본 겁니다. 그러면 교통이 발달하고 개선된 것이 was one of the most important factors, 가장 중요한 요인들 중 하나였습니다. In ing니까 뭐뭐 할 때, 뭐뭐 하는 데 있어서 in allowing modern tourism, 바로 현대의 관광이 to develop on a large scale, 아주 대규모로 발달할 수 있게 해주는 데 있어서 and 그리고 또 뭐 하도록 해주는데 allowing modern tourism to develop과 allowing modern tourism to become인데 여기 to가 빠져 있는 목적 보어죠. 되도록 해주는 데 있어서 뭐가 되도록? A regular part of the life, 삶의 그냥 일반적인 일부가. 어떤 삶의? Of billions of people around the world, 전 세계 수십억 명의 사람들의 삶의 일상적인 일부가 되도록 해주는데 가장 중요한 요인들 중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뭐 쓸데없는 문장 하나 끼어들어 있던 거고요. 자, technological advances. 그래서 기술적 진보가 provided 제공해 주었습니다. The basis 하니까 어떤 토대를, 뭐를 위한 토대냐면 for the explosive expansion, 아주 폭발적인 확장, 폭발적인 팽창 Of local 그 지역의, regional 그 지방의, 뭐 지역 지방 상관없습니다. 이건 둘 다 교차해도 되고요. 그리고 global transportation network 그리고 전 세계의 교통망, 이러한 폭발적인 팽창을 위한 토대를 제공한 건 바로 기술적인 진보. And 그리고 또 made 만들어 주었습니다. Travel 여행을 faster 더 빠르고 easier 더 쉽고 and cheaper 그러니까 더 저렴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럼 this 이렇게 된 것이 앞문장 내용을 받겠죠. 이것은 not only A but also B. 그치? 단지 만들어 주었을 뿐만 아니라 뭐를? New tourist generating 새로운 관광객을 창출하고 and tourist receiving regions 관광객을 받아들이던 지역을 새로운 지역들을 만들어냈을 뿐만 아니라 but also 또한 prompted 해서 유발했습니다. 촉발했습니다. 뭐를? A host of는 a lot of 수많은 other changes 다른 변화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근데 어떤 변화들 어디에서? In the tourism infrastructure 바로 관광산업의 그 기반 시설에서 such as 예를 들면 accommodation 숙박시설들과 같은. 됐어요? 그럼 as a result 그 결과 the availability 이용 가능성인데 of transportation infrastructure and services 아 교통 기반 시설과 서비스의 이용 가능성이 has been considered 여겨져 왔습니다. 무엇으로? A fundamental precondition 아 근본적인 전제 조건으로. 뭐를 위한? For tourism 관광을 위한. 관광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전에 갖추어져야 될 조건으로 바로 교통 기반 시설과 서비스 이용 가능하냐, 요게 그렇게 되어 왔다는 얘기죠. 아니 지금 연결사 as a result while이니까 여기 뭐 whereas 바꿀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거는 이제 뭐 변형 문제 풀면서 충분히 다룰 수 있을 거고. 됐니? 음, 게이트웨이. 아까 갑자기 요청한 자료.